깻잎 전쟁이라 알아?
아,
깻잎 전쟁 알아요?
어, 어.
알아요? 깻잎 전쟁 아니야니까?
깻잎 알지?
알아?
알지?
그러니까 내 친구랑 내 애인과 셋이 밥을 먹는데 내 친구가 깻잎을 못 떼고 낑낑거리고 있을 때 내 애인이 친구의 깻잎 떼는 걸 도와줘도 상관없다.
예.
아니다! 그건 기분 나쁘다.
그게 내 와이프나 내 여자친구가 같이 밥을 먹는데 내 다른 여사친이나 남사친의 깻잎을 이렇게 떼줄 때 떼주는 걸 도와주는 거 아니야?
응. 응. 떼준다. 응, 그치.
뭐 엄마만 해주는 거 아니야 원래? 우리 엄마는 해주지 그거를.
아, <laughs> 사모님도 안 해주세요?
그래서 어떤 거 같아? 된다, 안 된다?
와이프님이랑 이 얘기를 해봤었어요.
음,
예, 미친 거 아니냐고.
<laughs>
그걸 왜, 왜 떼주냐고. 미친 거 아니냐고. 그런 반응을 바로 보이시던데?
음.
예.
본인 생각은 어떠세요?
본인 생각은?
저도 굳이? 왜 떼줘?
요즘같이 코로나 시대에 어? 젓가락 섞는 게 얼마나 민감한데, 어?
내가 마침 깻잎을 먹으려고 했어. 근데 막 아둥바둥 하고 있어.
근데 그거를 가끔씩 그걸 못 보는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.
그죠?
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자기가 뗄 때도 하고,
이렇게 막, 어, 누구든지 해주지.
그럼 이렇게 해보자.
뭐 누구 다른 모르는 사람이 뗄 때도 하고.
유태경이 아둥거리고 있어. 떼줄 거야 안 떼줄 거야?
안 떼주지. 뭔 소리야.
저는, 저는 안 떼줄 것 같아요.
나도 안 떼줄 것 같거든.
저는,
<laughs> 오늘도
야.
예, 예.
아침에 먹었는데 뭐 우리가 지금 언제 뭐 먹었는지 기억나 지금?
아, 했는데.
각자 뭐 어떻게 알아서 먹은 것 같긴 한데 뭘 먹고 있었는지 쳐다보지도 않았잖아 우리가.
어. 아니, 그게 핵심인 거야. 관심을 가지고 봤다는 거지. 그 사람이 뭘 먹었는지를. 근데 우리 남편은 그게 왜 문제야.
일단은
<laughs> 적으로.
어,
왜?
오늘 밤에 깻잎을 좀 먹어봅시다. 집에서 각자. 어?
깻잎이 없어. 깻잎 안 <laughs> 붙여야 돼, 그러면.
깻잎, 깻, 깻잎이, 일단 깻잎을 잘 안 먹지 않나, 요즘?
아, 나는 깻잎을 좋아하긴 합니다. 어, 좋아하긴 합니다.
아, 그래요?
어, 그러면 안 떼주면 어떡해?
그러니까 안 떼주면 깻잎 잘 안 떨어지잖아, 근데.
근데 일단은요, 제가 혼자 떼도 우리 와이프보다 빨리 떼는 것 같아요. 제가
혼자 어떻게 떼?
젓가락이 우리가 또 그런 게 익숙하잖아. 의, 의사 외과의사 서전들이니까 생각을 하시는.
응, 응. 어떻게 하지? 그 혼자서 어떻게 떼지? 이게 안 떼지면 뭐 숟가락 이렇게 대고 이렇게 좀.
그치, 대고 떼는 거죠. 예.
아.
내가 알아서 어떻게든 하죠.
그만.
어시스트가 없는 수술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.
아.
예.
제가 한쌤 수술하는 거를 직접 뭐 많이 보진 않았지만 스타일을 봤을 때는 남이 이거 들어오는 거 기다리는 거를 못 참을 것 같아요.
응.
그냥.
음, 한번
예.
맞아요, 맞아요.
봐야겠다. 화요일에 한번 보겠어.
예. 그냥 이렇게
정...
궁금하네.
들어갔을 때 그냥 이렇게 했는데 뭔가 그 상황이 되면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고 말지.
아, 맞아. 이거 그래서 어시스트 잠깐 얘기를 하면 오는 걸 나 엄청 싫어하거든.
아, 들어오는 게?
음.
어.
그러니까 이게 또 스타일이, 스타일이
아.
그래서
나오네.
혼자 하는 게 버릇이 됐구나.
어.
그게 아니라 왔는데 그게 내가 말하는 원하는 타이밍이 안 들어오면 그걸 고쳐가지고 내가 다시 하는 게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내가 그냥 잡아주고 갑니다.
응. 음. 근데 애들 트레이닝이 안 되잖아.
응. 그러니까 애들이 좀 싫어할 수도 있죠. 몇 명 허용하는 사람들이 있죠.
아,
한 사 년 차 정도 됐을 때.
응.
아니 이게 한쌤이 수술에 걸리는 시간이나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들어서 미루어 짐작해 봤을 때 혼자 다 하는 정도가 아닐 것 같아 그냥.
어.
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우리 전공의 때, 저 전공의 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사 년 차가 많이 했거든요, 퍼스트를.
네.
근데 정말 막 은퇴하기 막 몇 년 안 남으신 완전 시니어 선생님이 끝까지 사 년 차 선생님 애들이랑 어, 하고 끝까지 참아주시고 타이 끊어 먹어도 <clears throat> 막 이러면서 그냥 또 하게 해주고 하면은.
훌륭하시다. 응, 훌륭하시다. 응.
그거를 이제 깻잎으로 비교해보면 이제 깻잎이 이렇게 도와주는 젓가락이 들어오는데 그 젓가락이 깻잎을 못 잡고 있는 상황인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그러네.
나는 깻잎을 빨리 떼가지고 내 입에 들어와야 되는데
그래서 깻잎을 깻잎을 떼다가 그 양념이 튀었어 심지어.
근데 막, 막 헛발질하고 있어. 하얀 옷에
음. 야! 야, 나가!
하얀 니트 막 이런 거 이렇게 되는 거지.
혼자 먹는다는데.
내가 내 숟갈로 이렇게, 이렇게 바뀌었다는데
되게 또 서전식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. 깻잎은 그냥 혼자 떼 먹읍시다. 근데 저는 그거는 아닌 것 같아.
떼주는 거?
떼주는 건 아닌 것 같고.
음, 아니 근데 우리 동산에 그 추쌤은 자기는 상관없다.
나, 나도 봤어.
어.
소리야, 깻잎 가지고 왜 싸워 했는데.
출생이 상관없을 것 같아.
선생님들이.
<laughs> 해줄 것 같지 않아요? 누구든. 네.
알겠습니다.
끝이죠.